Show me the liar, liar. Show me the liar, liar.
Liar.
Show me the liar.
Liar.
Show me the liar, liar.
브라이언.
Show me the liar, liar.
브라이언.
Show me the liar, liar.
브라이언.
Show me the liar, show me the liar, show me the liar.
브라이언.
물어보는 거예요, 내 스스로 나한테.
아, 본인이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네, 안 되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Show me the liar, liar 이렇게. 그래서 근데 아까 자꾸 본인이 브라이언 이래가지고.
아, 네, 내가 liar, 브라이언.
그대가 기도했던 모든 것 다 포기 말아요.
Yeah.
이 세상 무엇보다 소중한 바로 그대니까요.
예.
우리 할 수 있어. 힘내 그래 함께 let's go.
네가 어디 있든 항상 함께 하니까 감싸주니까 축복해 사랑해.
우리 마음의 빛이 희망의 빛이 어디든지 난
오케이 불러 만져 너만의 흑기사가 되어줄게.
박수 쳐주세요. 손머리 위로 흔들어봐요. 크로스 케이시처럼 해보면 정말 이상해요. 오오오 크로스 케이시.
요 아침에 눈을 뜨면 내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그분의 말씀. 그런데 실제로 적용하기에 너무 어려워. 삶이 녹록지 않기에. Yeah.
사랑해요 주님,
오.
내 맘 알죠 주님, 수줍은 내 고백 다 아시죠?
정규 방송 나오나요?
네.
저 얼굴 나와요?
네.
잘 나와요.
네.
정규 방송.
저분이 우리 소개해 주세요. 누구신지. 네.
<laughs> 갑자기
아, 안녕하세요.
모르잖아요, 솔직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우영 목사입니다. 화이팅!
알겠습니다.
아,
와.
네네.
사랑해요. 오한나.
아, 그게 아니라 너무 껴서 하고 싶었어.
또 남았어요, 그리고.
그런 노는 거. 나 진짜로 나
근데
네.
이렇게 다 때려치고 여기서 놀고 싶었어. 여기서 너무.
아, 그러니까 진짜요. 너무 좋네요.
그죠? 막 음악하고 막 이렇게 하고.
네네. 네.
아, 그러면 오케이.
원래 우리 셋이 음악이 되잖아요.
그럼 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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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목사 마지막이에요. 목사 마지막이에요, 목사님. 예.
이런 거 하고 싶었어.
4, 2, 3, 4.
오늘 아침 정부에서 발표를 했네. 소모임을 다시 해도 된다고 하네. 수련회가 이제 다시 열려도 된다고 하네.
크로스 케이시 차례야. 첫사랑 한 번 더 얘기해 보세요.
Yeah. 첫사랑은 나의 자랑. 그분에 대한 사랑으로 살아가네.
Yeah.
Yeah. 사람들은 믿지가 않아도 내가 믿고 있는 그 진리들을 선포할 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분을 전하고 그분의 느낌을 우리 함께하는 그 시간을 함께하길 원하네.
Let's get it.
바로 지금이 그 시간이야.
하겠습니다. 오한나 크로스 케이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Thank you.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